네, 오늘의 누수 현장입니다. 아, 붙배장 뒤쪽에 누수가 오랫동안 돼서 뒤쪽에 비트 공간 안에 물이 계속해서 새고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하셨는데, 여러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도 누수가 멈추지 않고 계속 아래층 비트를 통해서 아래층으로 물이 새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들어가서 한번 상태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수 배관에 먼저 압력 검사를 했습니다. 자, 지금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세팅에서 육 킬로미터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네요. 온수 배관에서 미세하게 압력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아, 배관이 안 나오네. 이쪽에 내려올 줄 알았더니, 이렇게 내려올 줄 알았더니 안 나와. 자, 그럼 수전을 풀어갖고 안에 배관이 얼마나 묻혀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 자, 이 수전구 안에 보면 굉장히 짧은데 이 밑으로 쭉 내려와서 있어야 될 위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전에서 이제 꺾였다는 얘기인데, 네, 이 타일을 또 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없, 타일이 똑같은 게 없을 텐데 걱정이네요.
다시 간다.
음.
역시 정확하시네요. <laughs>
벽배관이에요, 벽배관. 요렇게 내려 땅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끝나는데 이렇게 옆으로 가니까 타일을 깼는데 다시 땜빵 하면 잘 될 것도 같고, 여기 잘라갖고 수리하려면 넓게 깨야 되니까
네네. 그러면, 그럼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갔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세면대까지 가겠지.
네.
아, 실빵. 아, 이 안쪽인데 또 이거? 이 안쪽.
거기 때리니까 소리가 더 크게 들리네요. 오.
이 안쪽인가 보다, 안쪽.
음,
일부 꺾여 올라오는 데인가 본데, 이거?
음.
아, 타일을 또 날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T? 어? T자? 뭐야? 방에서 올라왔나 본데?
음,
이거 갈라졌어, 이거.
갈라졌어요?
음. 아이고, 애먹겠구나. 오케이. 음. 자, 이제 배관 부속 연결만 하면 되겠네요. 잘라가지고 이 T자 새는 부분을 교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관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참 T자 부속에서 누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게 이렇게 공간이 안 나와서 시공을 하였고, 타일을 최대한 철거하지 않기 위해서 네, 이런 시공이 필요하였습니다. 이 타일이 단종이 됐기 때문에 똑같은 타일을 차-, 찾을 수 없어서 네, 가장 효율적으로 이렇게 배관 시공을 하였습니다.